제가 어딜 봐야 돼요?
내가 눌러야 되나? 네. 오, 나왔다. 안녕하세요. 북극곰 출판사에서 북극곰을 맡고 있는 편집장이자 작가 이루리라고 합니다.
저 마지막 배 그림 그린 김정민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오는 도중에 날려갈 뻔했다면서요.
아, 제가 좀 무게가 나가서 날아가진 않고요. 머리카락은 다 넘어가서.
아, 머리카락만 날아갔어요.
네.
아유, 그래도 다행이에요. 가벼웠으면 날아갈 뻔했죠. 그죠?
네.
예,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음, 체중이 괜히 나가는 게 아닙니다. 필요한 일입니다. 와우책예술센터에서 주관하는 상만발 책그림전 당선작으로 데뷔하셨고, 두 번째 책이 제목이 뭐였죠?
아우북 행복한 가방입니다.
행복한 가방. 행복한 가방이 대박을 쳤어요. 나름 대박을 쳤어요.
네.
예, 사람들 마음을 많이 사로잡았죠. 그죠? 그래서 여기저기 선정도 많이 되고, 그죠?
<laughs> 네.
예. 행복한 가방은 몇 년 걸렸죠? 작품 만드시는데?
생각은 한 칠, 팔 년 좀 넘게 했고요.
음.
제작 만드는 것만 이 년 좀 넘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 고생하셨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마지막 배. 잠깐만, 십오 년에 하나, 십팔 년에 하나, 이십 년에 하나.
네.
어, 그럼 다음 책은 이십일 년이겠다. 그죠? 그죠? 뜨문뜨문 책을 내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 좀 게을러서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그냥 혼자 계획을 세우고 혼자 하고 그러니까 좀 느슨해지는 그런 부분도 있고, 이제 잘하고 있나 좀 확신이 안 들어서 자꾸 고치고 또 수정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할까 계속 방향을 물어보다가 그런 과정이 좀 길었던 것 같아요.
진짜 게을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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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구나.
다른 사람이 좋다고 해도 제가 조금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면은 좀 음, 다시 해야겠다 생각하는
네. 음, 본인 마음에 안 차면, 아, 예술가로서 중요하죠. 네, 중요합니다. 어때요? 첫 작품 내고, 두 번째 책 내고, 세 번째 책 내고 이러면서, 아, 내가 작가로서 성장하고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드세요? 음.
그냥 여러 계단이 있으면 아직 첫 번째 계단도 아직 못 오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은.
그럼 나는 첫 번째 계단도 못 오른 작가랑, 어? 작업하나? 워낙 겸손하셔서 말씀을 이렇게 하시지만 제가 볼 때 김정민 작가님 굉장히 훌륭한 작가십니다. 네.
북극곰의 편집장 프레드릭 대표, 그림책 작가까지 많은 일을 하고 계신데요.
음.
가장 행복한 순간은 언제인가요?
아, 그림책이 재밌어서 빠져서 자랑하고 재밌는 거 전해주고 뭐 그 일이라서 아, 이 중에 하나 고르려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작가님은 작가만 하니까 좋아요? 아니면은 서점 주인도 하고 싶고 출판사도 하고 싶고 그래요?
아니, 그냥 작가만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렇구나. 나보다 욕심이 적네. 저는 다 하고 싶어요. 그래서 요거, 요거 하나 못 고르겠어요.
북극곰 코다 시리즈는 항상 꿈에서 영감을 얻, 그렇게 얻으시는군요. 이번 책의 영감은 어디서 얻으셨나요?
코다 시리즈가 꿈에서 영감 얻은 거 몰랐어요?
네.
아이고. 혹시 저기 뭐예요? 제가 세바시 강연한 건 봤어요?
네.
봤어요? 거기서 다 얘기했는데?
네, 네. 아, 그냥 이렇게 쓱 지나갔나 봐요, 제가.
아, 대충 봤구나.
<laughs>
대충 봤구나. 대충 봤구나. 본 질문에 대한 <laughs> 답을 하겠습니다. 작가님이 저한테 무슨 더미 보여줬죠?
만돌이요.
만돌이. 음, 그 만돌이가 윤동주 작가님 시를 가지고 만든 그림책이었는데 거기서는 만돌이가 돌멩이를 던지잖아요. 그죠? 그거 하나가 되게 인상적이었나 봐요, 저한테. 그 장면이 저한테 탁 필이 꽂혀서 돌멩이도 던지고, 근데 갑자기 그걸 배나무에 던지고, 또 배나무 주인 할아버지도 나오고 뭐 그런 얘기를 제가 썼죠. 그죠?
네.
예. 그래서 써서 줬더니 작가님이 또 마음대로 막 뜯어 고쳐가지고 할아버지를 아저씨로 바꾸고 뭘 바꾸고 뭘 바꾸고 그래가지고 작가님 마음대로 멋진 그림책을 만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이 작품의 어, 시작에도 작가님이 있고 결국 완성도 작가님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작가님한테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좀.
고맙습니다.
<laughs> 저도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이 책입니다, 이 책. 마지막 배라고 이야기는 제가 썼으나 제 이야기를 원작으로 김정민 작가님, 작가님만의 멋진 그림책을 만들어 주셨어요. 저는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보통 글 작가분들은 자신의 글이 되게 원작 그대로 나오길 원하시는 분이 많잖아요.
네. 저는 이야기를 썼을 뿐이잖아요. 근데 그 이야기를 작가님이 재밌게 보셔서 그림책으로 만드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장르가 바뀌는 거고, 어, 그리고 이 그림책의 주인은 그림 작가인 작가님이세요. 또 제 이야기를 가지고 만약에 누가 영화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저는 얼씨구나 계약을 할 거예요.
네.
난 돈만 받으면 돼. <laughs> 땅따봉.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우리끼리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면 아, 쟤들이 어떤 작품인데 무슨 얘기를 하고 있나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서 살짝 무슨 얘기인지 조금 보여드리고 나서 하는 게 어떨까요?
네. 네.
네. 예, 도지하고 아지라는 두 주인공이 나옵니다. 얘네들이 골목에서 야구를 하고 있어요. 동네 분들이 열받았죠, 그죠?
네.
시끄럽다고, 그죠? 그래서 어, 도지랑 아지랑 골목에서 쫓겨납니다. 세상이 다 망한 것처럼 슬퍼하면서 가고 있는데 늑대 아저씨가 배나무에서 배 따고 있죠. 늑대 아저씨가 배를 열심히 따는데 다 땄는데 하나가, 그죠? 마지막 하나 남은 게 있었는데 아저씨가 귀찮아서 포기하고 갑니다. 근데 그 마지막 하나 남은 배, 그걸 보고 애들이 뭔가 재밌는 생각이 떠오르는 거죠. 그죠? 요때쯤 이제 책을 덮어야 돼. 그죠? 덮어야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이제 서점으로 달려가고, 난 돈만 받으면 돼. <laughs> 자, 어, 마지막 배에 관해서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는데요.
네. 야구와 배를 소재로 이야기를 쓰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해달라고 해요. 그럼 평소에 야구를 좋아하셨나요?
그래서 네. 사실 조금 거시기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체육은 학교 다닐 때 쭉 가를 받았어요. 진정한 체육가죠.
<laughs>
네. 평소에 야구 보는데 시간을 많이 쓰진 않고요. 근데 어쨌든 한때 예, 그 엠비씨 청룡 엘지 트윈스를 응원했던 시절이 잠깐 있었습니다. 작가님 야구 좋아하셨어요?
아니요. 아니 그냥 선수만 좋아했었던 거.
어, 누구를?
예전에 롯데 처음 생겼을 때 최동원 선수를 되게 잘한다는 그런 느낌이랑 스타 선수가 몇 명 없었잖아요.
네, 음,
근데 멋있게 던지고 이렇게 잘한다는 느낌.
음, 음.
그게 되게 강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살아온 인생도 되게 예, 멋있더라고요.
저거, 네네. 멋지고, 그죠? 그렇군요. 자, 이번에는 제가 작가님한테 앞서 출간한 두 권의 그림책 곰곰아 괜찮아, 행복한 가방은 종이판화로 작업을 하셨어요. 근데 이번엔 스타일이 달라졌어요. <clears throat> 이유가 뭔가요?
딱히 이유, 이유를 <laughs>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종이판화 하는데 그 작업이 그 전에는 재미있고 하기 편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번에도 그냥 처음에는 종이판화로 해야지 했는데 제 그림 자체가 복잡하게 들어가는 것도 컷도 좀 있고 그래서 그걸 다 어떻게 표현하지 하다가 이렇게 세세하게 표현할 때는 펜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시도했는데 제가 꽉 채우는 그림을 많이 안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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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는 좀 빠진 컷에는 꽉 찬 그림도 좀 있고 펜 작업하는데 이렇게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작가님 장면을 많이 뺐습니까?
<laughs> 진짜로 뺀 건 한 열 장 넘는 것 같아요.
열 장 정도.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책이 몇 페이지가 됐죠?
스무 페이지 내외인 것 같아요.
아, 스무 장이니까 사십 페이지가 넘는 거죠.
아, 스무, 네, 네, 네.
예. 그림책으로 긴 겁니다, 작가님.
네.
예. 열 장이면은 스무 페이지가 더 나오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럼.
그러면은 육십 페이지가 되는 거야. 응?
<laughs> 네.
그림책이 육십 페이지가 되면은 살짝, 아, 이럴 수 있어요.
네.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사십 페이지 안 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 작가님을 위해서 한 일입니다.
네.
예, 제가.
네.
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작가님 판화보다 작가님 펜화가 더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펜화로 더 많이 작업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훨씬 더 즐겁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좀 뿜뿜, 장난기도 뿜뿜, 땅따봉. 그 다음에 마지막 배 작업을 어떤 방식으로 했냐 그랬는데 그림 작업하신 거에 대한 작업 방식인가 봐요.
글쎄요.
그죠?
아날로그로 하고요.
로 그리시고 하고, 네.
예, 스케치하고 펜선은 다 손으로 했고요.
네.
마지막에 이제 채색은 물감으로 찍어 놓고, 네, 그러놓고 컴퓨터에서 이제 조정, 합성을, 네, 네.
아, 그것도 그럼 아날로그로 하신 거네요? 네. 보정, 보정만 좀 하고. 왜 그랬어요? 네.
<laughs> 그게
요즘 다 패드로 그리던데.
저는 손맛이 더 재미있긴 해요. 이렇게 손이 더 익숙해가지고요.
응.
제가 원하는 만큼 이게 선이 안 나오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배를 작업하면서 가장 공을 들인 장면이 있을까요? 가장 애착이 가는 장면도 두 번, 질문이 두 개 있는 거예요. 가장 공들인 장면과 가장 애착이 가는 장면.
가장 공들인 거는 처음에 여기 빠져있는 컷인데요.
음.
이렇게 마을,
빠져있는 끝이야. 가장 공들인 걸 내가 뺐어. 아, 미치겠다. 아, 그랬군요.
예, 마을 전경, 마을, 예.
아, 마을 전경. 아, 그거.
그거는 되게, 되게 복잡하게 스케치를 해가지고요.
네. 네네. 아, 그 가장 공들인 장면 제가 출판사에 부탁해서 저기 뭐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뭐 블로그에라도 꼭 공개를 해서 작가님 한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laughs> 아니. 음.
그다음에 가장 애착이 가는 장면은 뭐예요?
애착이 가는 장면이요.
네.
다 좋은데 이 표지 장면은 이렇게 배가 커다란 배에 이제 셋이 막 이렇게 쳐다보면서 하는 거 그리면서 되게 웃겼어요. 제가 그리면서도.
아, 이 장면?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네.
표지. 땅따봉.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늑대 아저씨는 이른바 츤데레의 정석 같은데요. 작가님들이 생각하는 좋은 어른이 궁금합니다. 이게 공통 질문이래요. 근데 나는 츤데레를 몰라.
네. 아.
츤데레가 뭐야?
아, 겉으로는 차가운데 속으로는 따뜻한.
좋은 어른, 어떤 어른이 좋은 어른일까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다른 사람에게 부끄럽지 않은? 뭐랄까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기 좀 어렵다고 생각했어요.
아, 이건 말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다.
예, 예.
어, 하지 않겠다.
아니요, 아니요.
노 코멘트.
<laughs> 아니요. 어릴 때는 뭐 실수도 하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걸 반성할 수 있고 어른들.
예, 예. 아, 실수를 하면 솔직하게 인정하는 어른?
예, 예, 예.
아하, 쿨한데? 멋진데? 땅따봉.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제가 생각하는 좋은 어른은 음, 자기나 잘 사는 어른? 자기가 어른이라고 간섭하고 잔소리하고 그게 아니라 자기나 행복하게 잘 사는 어른. 그래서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을 보여줘서 어, 저렇게 살면 행복하겠는데? 이런 본보기가 될 수 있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멋있는.
아, 예. 네. 공통 질문 또 있네요. 코로나 때문에 여러모로 힘든 시기인데요. 이처럼 힘든 시기에 그림책의 역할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은 그림책 있을까요?
여러 가지 생각 중에 아, 우리가 너무 환경을 너무 파괴하고 살았구나 그런 것 때문에.
음? 음? 아, 코로나 때문에 지금 지구가 멈추니까 막 공기도 깨끗해지고 동물들도 막 살맛 나고 그런 거 보셨구나.
예, 예. 네.
네네.
그러니까 인류한테 쉬었다 가라 이런 경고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산에 오르는 길이라고 이제 외국 작가가 쓴 건데요.
네네.
이름이 마리안느 드비
듀빅, 듀빅 아니에요?
오솔인가?
음.
할머니와 이제 고양이, 아기 고양이가 같이 산에 오르면서 이제 할머니한테서 이게 자연에 대해서 배우고 나중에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얘가 좀 컸을 때 자기보다 어린 친구와 같이 산에 오르면서 이제 할머니한테서 배웠었던 걸 이제 알려주면서 산에 같이 오르는 그런 내용인데 되게 감동받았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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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구나. 제 책은 아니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이 마지막 배가, 늑대 아저씨한테 마지막 배가 얘네들한테는 굉장히 재밌는 일의 시작이었거든요. 그래서 절망은 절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힘든 시기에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새로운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시기에 그림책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지혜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당신과 함께 라는 책을 저는 추천하고 싶네요. 런던에 사는 노부부에 관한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많은 그림책 속에서 얘기하고 싶은 게 생명 안에 영혼이 있고 다 우리는 영혼의 존재다. 그 사실을 생각한다면 우리 삶이 분명히 달라질 거다 이거든요. 그래서 영혼의 삶, 영혼의 행복에 관한 깨달음, 질문, 음, 감동 어, 그런 것들을 준 작품이 저한테는 이제 당신과 함께라는 작품이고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
네.
오늘 참여하신 분들한테 선물이 있죠, 그죠?
네.
작가님이 책 세 권을 사인해서 드릴 건데요. 그거 말고도 작가님 그림으로 만든 자석, 엽서 세트, 이천이십 년에 달력, 또 출판사에서 준비한 그림 엽서 세트, 예, 뭐 이렇게를 같이 세트로, 아, 풀 세트, 지나치게 많이 드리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죠? 어, 어, 어떡합니까? 작가님이 드리고 싶다는데. 예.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한테 감사의 말씀과 더불어 하시고 싶은 말씀 하시죠?
코로나를 잘 극복하시고요.
네.
예, 그 밖에 많이 못 나가시니까 온라인으로 책 주문하셔서 많이 <laughs> 보시고요.
음. 네.
예, 건강한 생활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예, 예. 편집장님 책을 얘기할까 했는데 너무 그러면 좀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내가, 내가 내 책을 얘기하는 게 힘들잖아. 당신이 내 책을 얘기해줘야지.